저는 구조했다고 하니까 다 일어나 박수치고 다 좋아했어 했는데 한 40대 남자가 악을 쏘고 욕을 하고 난리여. 왜 그러시냐고 할게. 이 상놈 새끼들이 맨 거짓말한다 이 말이야. 자기가 제일 뒤에 탈출했대. 잠수해서 나왔다. 제일 뒤로. 자기 뒤로 나온 사람이 하나도 없대. 그런데 지금도 뱃속에 한 300명 이상 있다. 와, 그 말 듣고 온몸에 그냥 털이 다 일어난 것 같더라니까.
기어서 그 로비 카운터 그 의자 쪽으로 기어서 해갖고 로비 카운터로 해갖고 나갔어요.
음, 예, 예,
로비로.
예.
위에 선장한테 무전 넣어봐라.
물론,
그래갖고 무전도 한 수십 번 넣었을 거예요.
아, 답이 없었다.
근데 아무 응답이 없었죠.
배가 거의 한 반 정도 내려갔다고 봐야 되나? 그때부터 가운데서 소용돌이가 치기 시작했어요. 거기에 다 빨려 들어갔어요. 거기에 아무도 그 소용돌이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?
괴로웠죠. 웃겠다는 그 자멸감인가? 그런 게 자괴감이 많이 들었죠. 그래서 누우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예요. 그 애들이. 죽어가는 애들이. 술이 밀려서 술이 취해야 잠을 자는 거예요. 그럼 아침에 눈 뜨면 또 그 바다에 나가야 되고. 잊어질만 하면 또 떠오르고, 나가면 또 떠오르고. 아마 지금도 그럴 사람도 있을 거예요. 나도 가끔은 그때 당시에 내가 뛰쳐 들어가고 한 명이라도 구했으면 머릿속에 계속 그게 남는 거예요. 안 없어지고. 각인시켜졌달까?
이 식탁 밑에나 뭐 이제 테이블 밑에 뭐 침대 밑에 막 가 있는 사람들을 보이지도 않는 데서 전부 다 이렇게 손으로 다 더듬으면 그냥 물컹한 거 만져도 물속에서 씨앗 없는 데서 진짜 겁나는데 알면서 들어가도 겁이 납니다. 실질적으로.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신이 손상이 안 되게끔 해서 이렇게 분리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 데리고 나왔는데 그런 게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어요.
가장이 생활을 책임져야 될 가장일이 지금 몇 개월째 병원에 지금 누워있어서 생활이 어려운데 우리한테도 어느 정도 지원이 돼줘야 되지 않냐. 우리한테 뭐 지원되는 게 없어요? <laughs> 물어보니까 그 사람 하는 말에 제가 좀 충격을 받았는데, 당신은 살았지 않냐고 그래요.
그 어선에서 그 해양경찰서 보트를 옮겨 탔잖아요. 근데 사람들이 구명조끼를 벗으라고 그러더라고요. 난 안 벗었어요. 나 지금 아직도 지금 바다 위에 조그마한 보트 위에 있는데 무슨 구명조끼를 벗어.